초콜릿 맞아요. 우와. 근데 여기 한 방울이 나와 있는데 모든 과일들은 이렇게 이파리 뒤에나 가지에서 열매가 달리잖아요. 자, 이 아이는 아무것도 이파리도 없는 이런 데서 꽃이 펴서 열매가 달릴 거예요. 네. 자, 바람만 세게 불어줘도 수정이 가능하고요. 자, 흔들어만 줘도 수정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자, 선생님이 자, 바라보고 있는 이 나무의 열매는요. 자, 콜럼버스가 천사의 열매라고 했어요. 이름은 파파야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파랬을 때는 야채나 샐러드로 먹어요. 베트남에서는 쏨땀으로 유명하죠. 자, 주황색으로 익었을 때는 과일로 먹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은 애기를 놓고 나면 미역국 먹지만 동남아에서는 바로 이 파파야를 먹는다고 합니다. 속에 굳어있는 나쁜 오열된 것들을 아주 아주 배출을 잘해준다고 해요. 우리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거 절일 때 우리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부드럽고 맛있게 해주기 위해서 키위나 사과, 배, 파인애플 같은 거 넣잖아요. 그 양만큼 이 파파야를 넣었다가는 다음날 죽이 돼서 못 먹을 정도로. 자, 고기에 대한 연육작용으로는 이 파파야 따라올 과일이 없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거
어.